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흑령강대학교 사 학년생 황간희입니다. 오늘 제가 강연할 주제는 성공에 대한 나의 생각입니다. 강연을 시작하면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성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성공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에디슨이죠. 발명 대왕으로 불리는 토마스 에디슨은 단 한 번의 성공을 위해 십 년 동안 오만 번 이상의 실패를 하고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수없는 실패 끝에 겨자뼈 재배에 성공한 련롱핑, 개똥쑥 연구에 평생을 바친 두요요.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말이 있듯이 그들의 성공은 거저 얻은 것이 아니라 목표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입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성공에는 지름길이 있을까요? 어느 정달새 한 마리가 먹이를 쉽게 얻기 위해 자신의 소중한 깃털과 벌레를 바꿔 먹기 시작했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정달새의 깃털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결국 깃털이 모두 사라져 더 이상 벌레를 교환할 수도 없게 되었고 자유롭게 날아다니면서 먹이를 찾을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정달새는 굶어 죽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성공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다급함을 내려놓고 오롯이 자신의 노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위대한 사람들의 성공만이 성공인가요? 당연히 아니죠. 내전이란 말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대학원 시험을 통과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는 작년 삼월부터 대학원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구 개월간의 준비 기간 동안 마음이 늘 조마조마했고 심지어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날과 밤을 도서관과 기숙사를 오가면서 마음을 졸고 심한 스트레스로 포기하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눈길을 걷다가 넘어져 골절상을 입었습니다. 그야말로 엎친 데 덮친 격이 되고 말았죠. 아, 그래, 이제 하늘도 나를 돕지 않는구나. 여기가 끝인가 봐. 모든 게 원망스러웠고 모든 사람이 싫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포기하려고 했을 때 숙이라는 선배를 만났습니다. 그 선배는 대학원 시험을 두 번이나 도전했는데 실패했습니다. 마음속으로 설마 설마 했는데 그 선배가 삼수를 도전한 것입니다. 그래, 남들은 이수, 삼수까지 도전하는데 나라고 못할 게 뭐가 있어? 나는 복잡한 마음을 정리하고 또다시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월 사월 면접 시험 때 또 그 선배를 만났습니다. 얼마 후 합격자 명단에는 그 선배와 저의 이름이 나란히 적혀 있었죠. 비록 아직까지 그 선배와 말 한마디 섞어보지 못했지만 다가오는 가을 학기부터 그 선배와 함께 공부한다고 생각하니 흐뭇하기만 합니다. 그 선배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선배! 용기를 줘서 고마웠어요! 우리는 수없는 실패 속에서 성장하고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성공을 이룹니다. 위대한 사람들의 성공만이 성공인 것은 아닙니다. 평범한 우리도 꿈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끊임없이 노력한다면 꼭 성공하리라 믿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